슈뿌띠끄. 방향키를 이용해서 옷을 만든다. 옷에 붙여진 순서는 방향키를 누를 순서이다. 뭔 말이지?
뿌띠끄가 훨씬 쉬워요.
아, 훨씬 쉬워요? 아, 그러면은 뭐 그냥 깨면, 에이, 그냥 뭐 보지도 말고 그냥 바로 깨면 되겠네. 어떻게 하는 거야? 1, 2, 3, 4. 이렇게? 아, 뭐야 이거? 너무 쉬운데요? 뭐야, 왜 다 날려버려? 아, 레벨 2. 오케이. 오케이. 음악 빨라졌어? 아, 뭐야. 이게 같은 옷이어도 계속 바뀌네? 오케이. 그래도 이번에 슈가 포장은 한다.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당황했어. 당황했어. 이제 갑자기 투피스를. 와, 마지막 탄에 이런 함정을 넣어놓았군. 오호호호호. 다시 1탄부터.
슈는 한 벌에 3,000원 5,000원씩 받는데 슈머니는 2원씩 줌.
<laughs> 아, 진짜요? 잠깐만. 와, 근데 슈게임 진짜 많다. <laughs> 다양하게 옷도 만들고, 비즈공예도 하고, 만두도 팔고, <laughs> 과자도 만들고. 어? 와, 슈가 다 해! 근데 옷 만드는 거 보니까 안 팔릴 것 같긴 해. 왜 틀렸어? 자, 이제 진짜다. 뭐야! <laughs> 무슨 옷 한 벌을 3,000원에 파니? 이윤 없게. 그거 다 우리 노동력이에요. 그거 다 우리 노동력으로 <laughs> 파는 거예요. 임금이 공짜니까 얼마에 팔아도 개이득인 거라고요.
슈 문어발 대기업이면서 인건비 날로 먹네.
이게 시간이 공유되는 거구나. 그죠?
그러네. 다음 거랑 시간이 공유가 되네. 빨리 해야 돼, 빨리. 초반에 빨리 해야 돼. 아, 근데 이 게임 재밌는데? <laughs> 이거 되게 재밌다. 타자 연습하는 것 같아. 약간 스트레스 풀려요. 다다다닥 하는 키감이 되게 좋아. <laughs> 꿀잼. <laughs> 배틀그라운드보다 재밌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누가 이렇게 옷을 해체해서 보내? <laughs> 어디 납품업체랑 싸웠어? 옷을 왜 다 해체해서 보내? <laughs> 옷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해체된 옷을 복구하는데? 아니 누가 청바지를 이렇게 반 갈라서 보내냐고. 어? 누구야? 누가 옷을 이렇게 보내? 아, 시간 너무 모자른데 이거? 이거 잠깐만, 이게 더 어려운데? 보지도 말고 그냥 바로 깨면 되겠네.
저 옷 가위손 리아가 다른 거 아닐까요?
<laughs> 리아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우리 리아 욕하지 마세요. 나쁜 사람은 슈가 나쁜 사람이야. 지는 포장마잖아. 나는 옷마다 다 다르게 꿰매야 되는데 쟤는 다 똑같이 그냥 가방에 넣는 일만 하잖아. 아, 얄미워. 그냥 일하지 마 너. 어? 내가 이거 끝나고 포장도 내가 할게. 일하지 마. 뭔가 이거 하면서 게임 피지컬 훈련하는 것 같아. 단순 훈련 뭔가. 아, 투피스. 아! 예! 대성공! 야, 이러고 113원? <laughs> 2단계 시작하자마자 타임 오버 된 분 공감 주세요. 비공감. <laughs> 저는 다 깼거든요.
아, 얄미워.